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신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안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안내해드릴 세대는 벙커 주차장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하시고 바로 출입구 안으로 들어가면 주차장에서 바로 연결되어 있는 벙커 주차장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 두 대 여유있게 될 수가 있고요. 오버헤드 도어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하시고 바로 계단으로 이어지는 출입문 쪽이 있고요. 마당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그리고 위에 렉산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비가 왔을 때도 비 맞지 않고 바로 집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위에 렉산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잔디 마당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 현장은 전망이 좋아요. 1층, 2층, 3층에서도 전망이 다 되어 있고요. 조경수도 예쁘게 심어져 있습니다. 네, 이 현장은 대지는 100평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1, 2, 3층 구조에서 69평을 사용하는 전원주택입니다. 여기 현장은 계획관리지역이라서 마당이 넓기보다는 건축 연면적이 넓게 나온 현장입니다. 난방은 지열보일러로 되어 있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도 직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로 나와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현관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신발장이 4칸이 되어 있는데 상부장과 하부장이 나눠져 있어서 수납 공간은 여유있게 하실 수가 있고요. 들어가는 중문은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어요. 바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좌측으로는 1층의 방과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또 우측으로는 우측에 거실 공간이 있고 좌측으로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에는 앞에 전망이 좋아요. 우측에 벽면과 천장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호는 LG 하우시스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되는 LDK 구조인데 지금 다이닝 룸처럼 따로 꾸밀 수 있게끔 공간이 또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식탁 등 밑으로 이쪽에 뭐 식탁을 6인용이든 뭐 10인용까지 놓으셔도 공간 굉장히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다이닝 룸 식탁을 여기다 두신다고 하면 여기서도 전망이 좋아요. 신현사리 전망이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너무, 너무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주방은 11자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상부장과 하부장이 연한 그레이 칼라, 밝은 톤의 그레이 칼라로 되어 있고요. 상판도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냉장고, 김치 냉장고 넣을 수 있게끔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조리대 한샘걸로 인덕션 3구 설치되어 있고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싱크볼도 이쪽에 거실을 바라보게끔 되어 있어요. 요리하시면서 가족분들하고 대화할 수 있게끔 잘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는 팬트리 공간, 수납장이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잘 짜여져 있고요. 또 예쁜 그릇 같은 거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유리장이 되어 있는데 문을 열면 불이 켜져요. 안에 불이. 그래서 예쁜 그릇 같은 거 놓으시면은 더 훨씬 그렇게 예뻐 보일 것 같아요. 근데 밖에서는 또 안 보여요. 그래서 밖에서는 지저분하게 뭐 되어 있는 것들이 안 보일 것 같고요. 또 강파 오븐 렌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이렇게 슬라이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우측으로 애벌 빨래 할 수 있게끔 싱크볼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나눠져 있어서 수납하기에도 좋고, 좌측으로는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여유있게 세탁기와 건조기를 나란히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건조기를 많이 사용하셔서 뭐 빨래 많이 안 넣으실 텐데, 그래도 빨래를 널고 싶으시다 하면 이쪽에 문이 마당으로 연결돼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빨래대 놓으시고 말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실하고 주방 공간이 널찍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전망도 좋아서 시원시원합니다. 또 1층에 방 있는 거 많이 선호하시는데 여기 현장 1층에 방이 있어요. 지금 1층에 방 공간이고요. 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또 창이 크게 되어 있어서 이 창문 열고 바로 앞마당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작은 방인데도 좌측으로 붙박이장 3칸 짜여져 있습니다. 2층 올라가기 전에 계단 옆쪽으로 해서 공용 욕실 있습니다. 1층에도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합니다. 수전과 아브니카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에 이제 뭐 청소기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고요. 계단도 탄탄하게 멀바우 소재로 되어 있고요. 또 센서 등이 밝게 되어 있습니다. 또 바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중간문이 있어요. 보통 이렇게 중간문이 있는 데가 흔하지 않거든요. 열 손실 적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간문 슬라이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우측으로는 작은 방이 있고요. 좌측으로는 안방 공간이 있어요. 근데 들어가기 전에 2층에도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테라스가 1층에 마당이 있고 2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인데 위에를 렉산으로 설치를 해놨어요. 선룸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테라스 공간이 넓어요. 밝고 넓어요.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2층의 테라스 공간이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2층에서도 마을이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네, 가능하면 좀 빨리 보여드릴게요. 이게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에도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드레스룸과 욕실이 따로 구분되어 있고요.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양쪽으로 좌측에는 붙박이장이 짜여져 있고요. 우측으로는 시스템장과 서랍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정가운데 4칸 서랍장 되어 있고요. 이렇게 슬라이드 문으로 되어 있어요. 슬라이드 문을 닫으면 안이 안 보이네요. 그리고 좌측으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바로 들어갔을 때 우측으로 세면대하고 파우더룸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잘 되어 있고요. 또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장도 짜여져 있어요. 이렇게 간단한 옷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지금 욕조 설치가 되어 있네요. 욕조와 수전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샤워 따로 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는 아메리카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으로 스프레이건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드레스룸도 넓고 욕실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 또 2층에서도 월 패드가 있어서 초인종 누르면 바로 문을 열어줄 수 있고요. 또 3층 공간이 있어요. 3층 공간도 이렇게 열 손실 적게 하기 위해서 슬라이더 문을 열고 3층으로 올라가면 3층이 다락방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층고가 높지는 않아요. 근데 방이 넓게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3층 올라왔을 때도 이렇게 슬라이드 문이 되어 있어요. 열 손실 작게 하기 위해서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네, 3층에서 우측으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도 7칸이나 설치가 되어 있어요. 또 욕실이 3층에 욕실이 있어요. 이렇게 샤워도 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과 세면대, 변기, 수납장 되어 있고요. 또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이 꽤 넓어요. 웬만한 큰 방 정도? 근데 이제 다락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가 좌측으로는 층고가 좀 낮아서 저쪽에는 이제 수납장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3층에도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신현리 전원주택 마을이 한눈에 다 보이는 경기도 광주 오포 신현리 전원주택 안내드렸고요. 여기 현장은 자차로 10분 15분에 분당 판교 죽전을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대중교통 이용하신다면 도보로 한 7, 8분 내려가면 서현역 가는 버스를 바로 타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 현장은 건축 연면적이 널찍널찍하게 잘 나온 현장이고요. 도심에서 좀 가까운 신현리 쪽에 넓은 집을 찾으신다면 여기 현장 추천드립니다. 여기 현장의 자세한 사항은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